대한민국, 대한민국. 자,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요? 자, 어, 봅시다. 요거는 기계실 있는 엠알입니다. 택이고, 음, 요거 카, 양방향 카브레이크죠? 양방향 카브레이크. 예, 예. 칠십 도짜리에 엠알 있는, 예. 아이고, 아이고야, 이렇게 빡빡하냐? 브레이크 좀 수입 좀 해줄까? 아이고, 빡빡하네. 아이고, 이건 저기 뭐 해성 저기 거죠? 다 똑같은 거. 예, 조그만 뭐라고요? 자, 그 오늘은 제가 그, 어, 여러분들 그 보면은 뭐 이, 이 방식은 이제 그 이제 현대나 뭐 이런 거 같이 같지 않고 다 이 잡파일하고 제네릭 파일이라고 이제 시스템 파일을 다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보수하시는 분들 다 할 수가 있게 만들어 놓은 아주 제품이죠. 외국은 뭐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아이엠에스를 노트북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씁니다만 저도 어, 이 프로그램 저기 보면은 이게 참 기능이 차단돼서 그렇지 보면은 엄청난 기능들이 다 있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우리가 뭐 쓰질 않게 이제 프로그램 범위가 활용이 안 돼서 그렇지 모든 게 다 있더라고요, 여긴요. 그래서 뭐 국내 뭐 어디처럼 뭐 감추고 보안하고 뭐 이런 게 없어요. 외국 모델에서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제품으로 승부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뭐 아무래도 국내 거는 모델들은 다 잠그고 이러니까 그런 게 많죠. 예, 그래서 각설하고 하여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모델들 뭐 택이고 뭐 요새 엠에이치씨투고 간에 그 여러분들이 그 항상 잡파일하고 제네릭을 항상 잘 받아 놓으세요. 이거는 잡파일하고 제네릭만 받아 가다 놓으면은 엘리베이터는 뭐 나머지야 고장나면 고치면 되고 뭐, 뭐 티케이 요새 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무슨 삼십 피 꼴랑 한 가닥 들어가는 거 무슨 다 통신 방식이고 뭐 접불을 놨고 뭐 선을 찾을 게 있습니까? 그냥 바꿔보면 장땡이잖아요. 그죠? 기판만 있으면 기판 회사에서 잘 구매해주고 기판 가지고 있고 바꿔보고, 그죠? 그러면 장땡이지 뭐 기술이 필요합니까? 그죠? 뭐 크게 뭐, 뭐 깊게 들어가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. 그죠? 그게 요즘은 기술입니다. 그래서 노트북 잘 걸어가지고, 예? 여기에서 뭐 저기 티센 내에 뭐 직접 연관된 사람들이야 뭐 태블릿이고 회사 관리에서 공급하는 기능 많은 게 더 사용하겠지만은 뭐 그거 뭐 필요 있습니까? 저는 이거 이 이거 쓰려고 이 노트북 이거 큰 거 이 무식한 거 하나 어디 하나 몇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하나 주고서 제가 이게 프로그램 깔아 쓰는 거예요. 근데 좋습니다. 이거 하나면 되지 뭐 더 뭘 필요 있어요. 자, 그렇게 하시고, 아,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잡 현장에 가져오면은 어디가 마찬가지면 여기 보면 서비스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서 제네릭을 저기 잡파일만 다운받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 유에스비 하나 구하셔 가지고 요 지금 유에스비를 제가 넣어 놨습니다. 요건 아시죠? 유에스비 들어가시면은 요 티케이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티케이 폴더에 들어가면은 백업 폴더 창을 하나 만들고 recover를 하나 만들고 업데이트를 하나 만들고 이런 걸 아시죠? 그러니까 뭐 저, 저보다가 뭐 더 잘 아실 거 아닙니까? 저는 뭐 저 우리 저 이거 뭐 배운 지도 얼마 안 되고 여와서 한 삼, 사 년 전에 배웠나? 예, 이거 배우려고 아시다시피 저 여주 아울렛까지 가서 노트북 접속하는 것도 모르고, 예? 그래서 그렇게 배웠습니다. 그리고 저기 전라도 광주에 있는 내 사랑하는 제자한테 그 이게 그 노트북 접속하는 거 이런 거 많이 배웠어요. 예? 뭐 접속을 할 줄 알아야지. 뭐 요즘 모델들은 자료만 많이 확보되면은 매뉴얼 읽어보면 되지 뭐 딴 거 뭐 필요 있습니까? 그죠? 매뉴얼이 가지고 있는 재산 아니에요? 기술이고 기술이 매뉴얼이고. 우린 매뉴얼을 없- 매뉴얼이 없어서 저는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카페 후배님들도 저한테 그 요즘 신모델들 나오면은 뭐 회사에서 잘리지 않을 정도 한해서 매뉴얼 좀 있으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좀 보내주고 그러세요. 그래야 제가 공부해서 좀 쉽게 풀어서 가르쳐주고 그러죠. 뭔 자료가 있어야지 하지. 요즘은 점점 귀하니까 자료가. 저 같은 사람이 오히려 자료가 없습니다. 저는 현대든 특히 현대는 제일 가지고 있는 게 없고요. 그 다음에 그 오티스나 뭐 요즘 모델은 뭐 없고 제가 뭐 아는 성격상 뭐 현대나 오티스나 뭐 티센에 다니는 많은 후배들이 있지만은 저는 전화를 안 합니다. 절대 회사에 몸담고 있는 사람한테 그런 부탁 안 합니다. 될 수 있으면은. 그러니까 그게 지켜주는 방법이고, 예? 저도 회사 생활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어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합니다. 하지만은 또 개런서에서 괜찮은 정보들 제가 뭐 딴 거 말합니까? 정보가 이래야지. 그리고 저 이엘디는 이제 티센 거, 코엘텍 거하고 현대 거는 이엘디를 이제 자료가 어느 정도 다 풀리니까 자료가 도면이 있으니까 제가 다 작업을 하겠, 다 이제 알아서 풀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겠는데, 그 오티스키 영 에이치피엔알티가 거기 거는 영 구할 수가 없네요. 그거 좀 가지고 계신 분 있으면 좀 하나 주세요. 아, 하여튼 요 폴더 창을 요렇게 만드셨으면은 자, 요거를 빼셔가지고, 자, 보세요. 이렇게 빼셔서 요 스틱을 여기다가 아시죠? 업데이트해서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꽂습니다. 아유, 위에가 좀 손도 안 들어가네. 자, 이렇게 꽂으시고 꽂으시고 여기다가 paste 창에다가 유디엘에스라고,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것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꼭 이렇게 받으시라고. 그래서 엔터만 치시면 돼요. 유디엘에스입니다. 명령어가 유디엘에스. 딴 건 필요 없어요. 그냥 유디엘에스 하고 엔터만 치시면은 여 소프트웨어 플리즈 기다리라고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영어로 please, oh please, oh please 이렇게 나오네요. 그죠? 좀 기다리세요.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 끄실 것도 없고 메인도 끄지 말고 고장나니까 가만히 있으세요. 그냥 노트북만 연결하고 스틱만 꽂아가지고 기다려 그냥. 자, 그러면 요렇게 나오죠? 읽어보세요 여러분 같이. 라울로 핏 backup complete complete. 아유, 제가 배음이 짧아서 아예 발음이 안 좋죠? 강원도 발음이 complete complete 성공했다는 얘기예요. 예? 그러면은 그냥 자 뽑아. 자, 그냥 뽑으시면 돼. 자, 뽑자. 자, 뽑고 뽑으면서 어디 철판 같은 데 대지 말고. 자, 스틱 뽑았죠? 한번 꽂아 봅시다. 자, 자, 꽂았죠? 창 죽을고 노트북이 하도 꽂아서 잘 안 됩니다, 내 거는. 자, 아예 유에스비가 이쪽은 못 읽네요. 포트를 옆으로 옮길게요. 자, 이렇게 옮기고 요거는 읽죠. 자, 폴더를 열어봅시다. 그럼 티케이에 자, 내가 다운을 했으니까 백업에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백업에 보시면 여기 뭐라고 케이엘에스라고 얘들이 가진 무슨 일련 번호가 넘버링이 프로젝트 넘버가 나왔네. 그죠? 생성됐죠? 여기를 열어보세요. 그러면은 잡 파일이라고 나오고 밑에 택 씨피유의 비 제로라고 나오죠. 요거는 제네릭 버전을 나타내는 거죠. 그러면은 제네릭과 잡 파일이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여기. 그러면 요거를 복사해서 하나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뭐 이름을 쓰든 뭐 어디 거다 층수 뭐 여러분 그러면은 잡 파일하고 제네릭하고 다 확보가 되지 않습니까? 이것만 두 개만 이름별로 가지고 계세요. 층수별로 일 층부터 오십 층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뭐 편안한 밤 잘 수 있잖아요. 피엘씨 날라가면 프로그램만 있으면 되지. 뭐 이것만 있으면 뭐 다 고치지 뭘 못 고쳐요. 내가 얼마 전에 저게 충주인가 어디 쪽에 있는 애가 후배가 그러더라고. 예, 뭐 잡파일 하나 카피 안 해놨다고. 말도 디질하게 안 듣죠. 요새 다들 보면은. 뭐 잡파일이 안, 없어가지고 뭐 해서 안 했다 그러는데 티센인가 거기 전화했더니 뭐 돈을 달라더구만. 그러니까 힘들잖아. 그 뭐하러 그렇게 살아요. 그러니까 카피해 놓으면 되는데 오늘이라도 후배들 현장 가면은 잊어먹지 말고 택이다 그러면은 이거 하나 준비해서 꽂아서 요래 가지고 다 전 현장 받아 놓으세요. 네? 뭐 다 받을 것도 없어요. 그냥 층 쓰는 것 같으면 같이 쓰는데 그래도 뭐 힘든 작업 아니니까 가서 이렇게 꼭 작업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그냥 남의 도움 안 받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, 예? 회사에서 뭐 부품 구하는 거는 회사에서 할 일이고 여러분들이 할 일 아니잖아. 예? 그죠? 자재 좀 바꿔보면 되고 대문 안 된다고만 회사에도 얘기해 주면 되는 거고. 근데 이런 거 없으면 이거 어디서 구해? 그죠? 그러니까 꼭 잊어먹지 마시고 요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아, 오늘도 또 두 가지를 제가 유튜브에 올립니다. 기회가 되면은 하여튼 뭐 노력을 할 테니까 이거 저 한 손 들고서 이렇게 찍는 거 쉽지 않아요. 예? 제가 축구선수 양, 양발제비도 아니고 저는 오른손제비입니다. 오른손제비. 오른손제비가 양손을 다 못 쓰는 사람의 한쪽이 오른쪽이 발전한 사람이 이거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으로 들고 뒤에 카메라 들고서 한 손으로 하기가 엄청 힘듭니다. 제가 두 손을 다 해야지 여러분한테 기가 막힌 거를 조금 뭘 보여주겠는데 이게 한 손을 들고 하니까 이런 거밖에 못하니까 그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몰랐던 사람들은 유튜브 올라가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 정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싸가지들은 갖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게 저의 힘입니다. 예? 자, 여러분 싸가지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사람들은 싸가지가 있어야 돼요. 기본상 기본만 있으면 됩니다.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화이팅!